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종목 중에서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알로이스가 상한가를 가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 외에도 삼화네트웍스, 원익큐브, 아이즈비전, 구영테크, 캐스텍코리아, 메카로, 코콤 이런 종목들이 좋은 시세를 보여줬거나 아니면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로이스인데요. 알로이스는 앤트박 관심종목 중으로 구월 이십사일 이봉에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그래서 이천이백 원 첫 번째 가격대 정확히 터치를 하고 어 뭐 어느 정도 이런, 이런 가격대에서 움직임이 있다가 이제 살짝 올렸죠. 위에 가격대로 여기서 움직이면서 이제 살짝 뭐 십 퍼센트대 수익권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천이백 원 진입하신 분들 뭐 십 퍼센트 내외 수익권에 뭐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출발을 하면서 지금 좋은 어, 수익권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이제 거의 뭐 사천사백 원이 백 퍼센트니까 거의 팔, 구십 퍼센트까지 왔네요, 수익권에. 그래서 내일 한번 백 퍼센트대 수익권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니까요. 사천사백 원 부근대에서 한번 뭐 절반 정도 드러내시고 나머지 흘러가는 흐름 보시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알로이스도 지금 뭐 두 달 정도 걸렸나요? 세 달, 세 달 걸렸네요. 구월 달에 이제 말씀드리고 구월 달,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에 출발해 버렸으니까 일월 출발할 때 전까지 여기 출발 자리가 여기니까 출발 전까지 한 세 달 정도 걸렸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자리에 진입을 해서 이렇게 기다리며 매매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은 쉽게 쉽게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이런 종목들 많습니다. 지금 이런 위치에 있는 종목들 많으니까요. 뭐 아직 출발 안 했다 해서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기다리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수익을 찾아가실 수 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사천 원대에서 뭐 청산하셨어도 잘하신 거고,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은 아니면 뭐 좀 기다렸다가 더 홀딩하셔서 여기까지, 어, 오늘 상한가까지 드신 것도 잘하신 거고, 그런 것들은 본인만의 기준, 매매 기준, 그리고 자기가 버틸 수 있는 수익, 수익금을 버틸 수 있는 그런 자기만의 그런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고요. 어때, 어떻게 매매를 하시든지 지금 앤트박, 어, 관심 종목 중에서 알로이스를 본인이 보고 괜찮다 생각해서 진입을 하셨, 하셨으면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 진입하셨어도 뭐 물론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진입하셨으면 무조건 수익권에 있기 때문에 뭐 손실 날 그런, 그런 게 없, 없었지 않습니까? 손절가 천팔백 원 이탈도 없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우선 수익은 축하드리고요. 뭐 이런 편안한 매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고, 뭐 그렇게 신경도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주식 투자하신다 해서 뭐 직장인이, 직장인이 대부분이고 자기가 뭐 전업 투자해서 단타를 해, 하면은 뭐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죠. 근데 실제로 단타를 해보시면 엄청 피곤하고 단타에 대한 특화되어 있는 그런 검색기나 이런 게 있지 않으면은 매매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검색기가 있다 해도 본인의 그런 차트 흐름이나 이런 것들 파악하지 못하고 거기에 빠져들게 돼버리면 손실을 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앤트박이 직장인들이 어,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편안한 매매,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차트를 선별해서 알려드리는 이런 관심 종목을 둘러보시면서 본인이 선택하셔가지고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지 않나, 직, 직장인들이 가장 어, 수익 날 수 있는, 가장 쉽게 쉽게 수익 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의 매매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삼화네트웍스인데요. 삼화네트웍스는 이제 이거는 뭐 천오백 원에서 지금 뭐 엄청 백, 백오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거의 갔다 왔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날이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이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일 차 터치하고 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렸었던 건데 이게 최고 뭐 가장 강력합니다. 오티티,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 이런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 것 같은데요. 영상 콘텐츠로 여기와 연결되면서 뭐 요즘 뭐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하는 활동이나 이런 영상 시청이 늘어나게 되면서 그런 테마로 묶이면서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고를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여기 전고 삼천구백 원 이 정도까지 한번 터치를 했다가 뭐 여기서 약간 흔들리긴 하겠지만 더 위로 갈 수 있는 거래량과 움직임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전고 사천 원대나 삼천구백 원 사이에서 한 번씩, 어, 저항은 받을 수 있겠지만 지금 흐름이 시작된 만큼 그걸 뚫어서 위로 갈 수 있는 움직임이 있으니까요. 삼화네트웍스 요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 잘 홀딩하셔서, 어, 수익권에서 뭐 일정 부분 청산해 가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원익큐브인데요. 원익큐브도 오늘 좋은 시세가 나왔죠. 원익큐브도 앤트박이 구월 십칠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십칠일 날 이날 말씀드리고 일 차, 이 차 매수가 터치하고 여기서 이제 한 세 달 정도 횡보를 하다가 출발하면서 오늘 이제 좋은 시세를 한번 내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런 가격대에 머물다가 이제 한번 위로 올려놓으면 여기에서 또 머물게 되겠죠. 이게 뭐 살짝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훨씬 높은 차트 흐름이기 때문에 원익큐브도 들어가 계신 분들 뭐 잘 홀딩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은 뭐 장기적으로 좀 보셔도 되고, 지금 이제 거래량이 엄청 들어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최소한 뭐 삼천 원까지는 보셔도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이니까요. 어, 원익큐브도 이 자리에서 들어가 계신 분들 잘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구영테크입니다. 구영테크. 구영테크는 앤트박이 구월 구일날 말씀드렸었네요. 구월 구일날, 구월 구일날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천오백오십 원 터치를 정확하게 하고 이렇게 움직임이 있다가 지금 거의 세 달 만에 출발해버리면서 지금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백 퍼센트 갔죠? 백 퍼센트 갔나요? 백 퍼센트 갔네요. 백 퍼센트 오늘 백 퍼센트 거의 가-, 간 움직임이고요. 지금 이것도 차트 흐름을 보셨으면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신고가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네요. 이런 삼천삼백 원대 여 자리를 뚫어서 이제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이 엄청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쪽 거래량에 비해서, 이런 거래량에 비해서 엄청 들어오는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사천 원대까지 한번 터치했다가 눌러주는 움직임 나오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 이어질 걸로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이탈만 없으면 됩니다. 그래서 뭐 마지노선을 한 이천오백 원, 이천육백 원 정도, 이 정도까지 이제 라인 여기만 이탈이 없다 하면 여기서 뭐 흔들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위로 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은 차트 흐름이니까요. 구영테크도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신 분들 영역이고 홀딩 잘 하셔서, 어, 수익권에서 잘 대응하시면서 그렇게 수익 잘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즈비전인데요. 다음 종목 아이즈비전이 오늘 한번 슈팅이 나왔죠. 아이즈비전이 제가 일월 십사일날 말씀드렸었는데 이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이십일선 터치하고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삼천 얼마죠? 삼천구백 원대인가요? 삼천구백 원대 들어가신 분들 지금 영역에서 거의 뭐 오늘 많은 사십 퍼센트, 사십, 삼, 사십 퍼센트 수익권에 나왔다 보여지는데요. 이제 뭐 이런 데서 뭐 물린 개미들 많죠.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이 위에서 뭐 개미들 특성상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위로 막 간다 이러면 여기 뭐, 뭐, 뭐 막 따라 붙어서 여기 위에서 물리는 경우 많죠. 근데 이제 뭐 시작인 경우는 또 안, 안 따라 붙고 막 저 위에 고점에서 에스씨엔지니어링 뭐 팔천 원대 들어갔다고 댓글 달리시는 거 있는데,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본인이 엄청 힘들어진다. 그래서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자리는 이 자리고, 여기서 이제 요 자리, 그 지금 여기 얼마죠? 고가가 오천육백 원 정도, 여기 앞쪽 정확하게 전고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그냥 청산하시, 전부 다 청산하셔도 되고, 뭐 아니면 절반만 팔고 나머지 놔두면 뭐 이것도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한번 가는, 가는 패턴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게 뭐 내려와서 많이 와서 뭐 삼천구백 원까지 다시 올 수도 있고, 뭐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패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냥 뭐 시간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뭐 이런 차트 흐름 많이 봤죠. 이렇게 한번 꼬리 달리고 거래량 터졌지만 시간 걸리면 이렇게 밑으로 나-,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패턴. 그렇지만 이제 뭐 이게 아이즈비전이 세다, 그 세력들이 힘이 좋다 이러면 뭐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는 패턴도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은 세력 손에 남아, 어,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이런 조용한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런 식의 수익을 챙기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캐스텍코리아인데, 캐스텍코리아가 오늘 뭐 또 한번 슈팅이 나왔죠. 이런 것들 이, 어, 오늘 슈팅 이십오 퍼센트 슈팅이 나오면서 좋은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시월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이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안 내려왔어요. 그럼 뭐 이런 자리에서 뭐 진입을 하셨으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앤트박이 말씀드린 기준가에서 뭐 이런 요 기준봉에서 말씀드린 봉에서 요 방, 봉 시가나 이런 범위 내에서 드-, 진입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근데 뭐 눌러줄 때 들어가는 패턴으로 그 개미들이 잘 수익을 쉽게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좀 더 이렇게 눌러주는 타이밍 말씀드리지만 이런 시가, 종가 요, 요 봉 범위 내에서 진입을 하시는 건 언제든지 괜찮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캐스텍코리아가 출발하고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눌러주고 오늘 또 올리고 약간 눌러주는 앞쪽 저항대를 계속 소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이 자리죠. 지금 사천이백 원, 사천삼백 원대 이런 요 앞쪽 매물대가 있는 자리를 소화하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출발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서 위쪽 이쪽 매물대까지 노리러 간다. 이런 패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캐스텍코리아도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셨, 못 하셨으면 새로운 자리를 잡, 잡아 보셔도 되고요. 이런 뭐 이천팔, 이천구백 원대, 뭐 삼천 원대, 삼천백 원, 이백 원대 뭐 이런, 이런 자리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은 느낌인 있는 차트니까요. 한번 내려온다 하면 이런 선에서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기준 잡고 이렇게, 어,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은 차트 흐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메카로인데요. 메카로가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끝났네요. 이런 것들 시월 십사일에 말씀드렸는데요. 시월 십사일 이때 말씀드리고 이거 이제 터치하고 뭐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한번 자, 이거 손절가 이탈을 했습니다. 좀 길게 잡았어야 되는데 만 칠백 원 정도로 잡아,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손절가를 좀 짧게 잡는 바람에 지금 손절가가 나, 나오긴 했었는데 제가 그 관심 종목 설명드릴 때 이렇게 이십일 선 올라타면 한번 좀 이십일 선에서 진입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려서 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 이렇게 올려서 지금 올라가는 패턴, 어, 이렇게 수익 챙기셨으면 좋은 흐름이었고요. 이런, 이런 것들 뭐 지금 메카로도 이제 출발이죠. 이런 것들 시작입니다. 그래서 뭐 최소한 제가 봤을 때 한 삼만 원대까지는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이시니까요. 어, 메카로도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신 분들 잘 홀딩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좀 코콤인데요. 코콤도 이것도 뭐 좋은 움직임이네요. 코콤도 시월 오일날, 시월 오일날 말씀드렸는데 이, 이때인가요? 어, 시월 오일이면 이때쯤이네. 이때 말씀드리고 지금 정확하게 오천구백 원 일 차 매수가 터치를 하고 그때부터 계속 상, 상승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눌러줄 때, 눌러줄 때 진입하는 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눌러주고 주요 자리에서 진입을 해버리면 이렇게 별 그 마이너스도 안 나고 주요 자리에서 이렇게 거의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패턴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뭐 이런 봉을 말씀드리지만 이, 이 가격대에 들어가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면 마이너스 한 번도 나지 않고 계속적인 상, 어, 플러스만 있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개미들, 초보 개미들한테는 이런 식의 플러스 나는 시세의 흐름이 이어져야지 버티기도 편하고 장기적으로도 오래 들고 갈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주요 자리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 뭐 언, 언제나 진입이나 이런 것들은 본인 선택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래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오늘 종가가 지금 매우 좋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들어오고 봉으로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앞쪽 저항대를 뚫어놔서 언제든지 갭 상승해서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흔들다가 위로 슈팅이 나오든지 그런 패턴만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앤트박 관심 종목들 지금 자리 말 잡고 있고 뭐 주요 자리에 있는 것들 많고요. 어, 시간에 투자하시면서 좋은 자리에 진입을 해서 그렇게 어, 보신다 하면 쉽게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뭐 본인이 들어갔는데 이거 왜 안 가냐 이렇게 얘기하시거나 그렇, 그렇게 하지 마시고 최소한 뭐 지금 빨리 간다 하면 뭐 삼화네트웍스나 이런 것들은 뭐 한 일주일만 해도 가는데 또 시, 길게 간 거 에스씨엔지니어링 출발하고 나 출발할 때까지 한 삼, 사 개월 걸렸습니다. 삼, 사 개월 추, 걸렸지만 출발할 때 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지금 수익 중에 있는 상황인 거니까 조금 그런 방식에 대해서 어, 너무 이렇게 한 종목에 올인하거나 그렇게 하시면은 이런 것들 못 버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스무 개 종목 정도 선정을 해서 본인의 기준에 맞는 것 스무 개 종목 선별을 해서 거기에서 주요 자리에 진입을 해서 시간에 투자하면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뭐 좀 빠지거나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는데 뭐, 뭐 이런 것들 왜 안 가냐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댓글이 조금씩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에 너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놔두시고 진입자리에 들어가 계시면은 좋은 진입, 진입자리에서 시간에 투자하면 뭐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쉽게 쉽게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니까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올랐다가 이제 이렇게 빠지니까 이거 어떻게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일희일비 하면서 반응하실 필요 없습니다. 본인이 그러면 그 본인이 이런 식으로 올랐다 빠지는 걸 못 참으시면은 앞쪽 저항대 이런 데서 그냥 청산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그런 것들은 항상 본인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앤트박 관심 종목으로 만약 본인이 선택을 해서 매매를 하시면은 그 종목이 수익이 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손절 나간 것들은 몇 개 없고 거의 뭐 수익 나면 뭐 백 퍼센트 그냥 넘어가죠. 막 그런, 그런 종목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되지, 뭐 이거를 뭐 에이에스 해달라 뭐 이렇게 어떻게 이게 흘러갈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뭐 분석해 주는 거는 제가 주간 흐름 시간에 일괄적으로 다 해드리고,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본인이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앤트박 종목, 관심 종목 차트에 맞게 들어가셨다 하면 본인의 기준을 좀 믿으시고 손절가 이탈만 없으면 그렇게 좀 이렇게 버티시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에 투자를 하지 않으면 절대 그런 것들을, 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력들에게, 어, 세력들이 이렇게 슈팅 나오는 걸 우리가 챙길 수 있는 방법은, 어, 조용한 자리에 진입을 해서 시간에 투자를 하고 자, 진입 자리가 매우 좋은 자리, 이런 자리에 진입을 해, 한다 하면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데, 본인들은 막 이런 데 따라 들어가시죠. 이런 데서 개미들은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하면 거래량 터질 때 항상 물리고 또 마이너스 되고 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팔았는데 청산했는데 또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뭐 반복되는 거죠. 여기서 또 따라 들-, 이번에는 가겠지, 또 따라 들어가면 또 이렇게 물리고, 그래서 두세 달 있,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또, 아, 지지부진한 안, 안, 안 가니까 이 정도에서 팔았는데 이제 나중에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이 시작되는 그런 패턴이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진득히 기다리시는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절가 이탈만 없고 뭐 주요 자리에서 막 거래량이 터지면서 막 하한가가 가거나 이런 움직임이 없, 없지 않는 이상은 그냥 잘 그냥 버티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뭐, 뭐 물론 지수가 안 좋아지면 빠지는 확률은 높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으로 이어지면은 우리 그런 이런 수급주, 수급주든 뭐 세력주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지수는 엄청 좋고 미국장 흐름이 엄청 좋기 때문에 어, 앤트박 관심 종목들도 그에 맞춰서 잘 수익을 챙기시는 흐름으로 매매를 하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의 상한가를 가서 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릴지 약간 기대는 되는데요. 오늘도 어, 수익 어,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수익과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